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112장 그 맑고 환한 밤중에. 찬송가 112장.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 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범산 출령 넘느라 온몸이 고나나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선지 예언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아멘. 빌레몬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 신약성경 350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350쪽 빌레몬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이 어제가 11월 30일이었으니까 당연히 12월 1일이죠. 근데 이 세상에 갑자기 무슨 문제가 나는 거는 뭐 또 그런 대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 뭐 상황이 좀 바뀌면 이제 해결이 되는데, 당연한 것이 안 되면 그거는 안 되거든요. 어제가 11월 30일이었는데 오늘 12월 1일이 당연히 와야 되는데 안 왔다. 이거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지구가 갑자기 떨어졌다든지 해가 안 뜬다든지 하여튼 세상이 망했다든지 그런 뜻이거든요. 당연한 것이 안 되는 건 큰 문제죠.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문제예요. 근데 당연하지만 하여튼 12월 1일이 우리에게 주어졌고요. 우리에게 주셨고요. 이제 12월 달이 2023년의 마지막 한 달이기도 하고 또 성탄의 계절이잖아요. 대림절이 이제 이번 주서부터 4주간 지나고 이제 다섯 번째 12월 25일 날 성탄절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그런 달인데요. 성탄의 은총이 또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경자 권사님이 선교 헌금과 함께 건강한 순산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아들이 원정민이고 며느리가 김지현인데 12월 달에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로서는 아주 오랜만에 출산이죠. 그래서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위해서 새벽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지현, 아들이죠. 아들은 원종민. 네. 빌레몬서, 바울 서신 중에서 옥중서신이라고 일컬어지는 네 개의 서신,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이건 순서, 성경의 순서대로 그런데 제일 먼저 쓰여진 것은 골로새서다, 이렇게, 그 다음이 빌레몬서, 그 다음에 이제 에베소서, 그 다음에 빌립보서, 이렇게 순서를 말씀하는 분들도 있죠. 근데 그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하여튼 이 네 개의 서신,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이 네 서신을 옥중서신이라고 그렇게 이제 일컫죠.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coughs> 기록한 서신이다 는 뜻이에요. 또 우리가 이 네 개의 서신을 다 이렇게 읽을 수 있다는 것, 들을 수 있다는 것 참 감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이 좀 거꾸로 많이 돌아간다면 우리는 이 네 서신 중에서 하나도 못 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나나 들을 수도 있고 이제 그런데 하여튼 이 네 서신에 대해서 매일 새벽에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은혜죠. 큰 은혜. 이 빌레몬서는 이제 빌레몬은 사람 이름입니다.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 이제 어떤 지역에다가 보낸 편지도 있고 사람 앞으로 보낸 편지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고린도 전서, 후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로마서 이런 형식은 이제 그 지역에 있는 교회에 보낸 그런 편지 형식을 담고 있고, 예를 들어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여기에 있는 빌레몬서, 이거는 이제 개인에게 보낸 형식으로 그렇게 되어 있죠. 그 중에서 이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를 목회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목회서신. 그 목회라고 하는 관점에서 쓰여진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를 목회서신이라고 부르고요. 그렇지만 그 목회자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디모데와 디도라고 하는 개인에게 보내어진 그런 서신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빌레몬은 이제 개인이죠. 한 개인인데 또 여기에 이제 빌레몬이라고 하는 한 개인에게 보낸 서신일 뿐만 아니라 빌레몬의 집에 있는 교회에 보낸 서신이에요. 이것도 빌레몬 집에 있는 교회에 보낸 서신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것은 아니지만 하여튼 바울 서신 중에서는 가장 짧죠. 한 장으로 되어 있는 가장 짧은 서신이고요. 근데 분량도 이 요한 2서, 3서 이게 조금 더 짧을 거예요. 글자 수로 따지면은 조금 작기는 하지만은 하여튼 요한 2서, 요한 3서 그리고 빌레몬서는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신약성경의 가장 짧은 그런 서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빌레몬서가 쓰여진 배경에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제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집에 있던 노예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노예 제도가 없잖아요. 인간의 역사 중에 정말 아주 정말 가장 끔찍한 역사죠. 노예 제도라고 하는 것. 이건 인간이 지은 죄 중에 아주 큰 죄죠. 노예 제도. 사람을 노예로 만들어서 그렇게 이용한 그런 일인데, 이 일에 기독교도 상당히 앞장을 섰습니다. 그리고 이론적 배경을 제공했죠. 흑인은 사람이 아니다. 이런 이론을 기독교가 제공을 했습니다. 흑인은 사람이 아니다. 흑인에게는 영혼이 없다. 뭐 이런, 또 말도 안 되지만은 저 노아의 세 아들 중에 함의 자손들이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대우를 받아도 된다. 뭐 이런 식의 이론을 갖다가 제공을 해서 사람이 뭘 잘못하려고 해보냐, 합리화를 시켜야 됩니다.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는데 그냥 미워할 수는 없고, 그래서 미워할 만한 이유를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는 이유가 타당하다라고 만들어 놔야 내가 마음 놓고 미워할 수 있거든요. 상대방을 악마화 시켜놔야 마음 놓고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상대방이 선한 사람이다 하면 내가 공격하는 것이 내가 죄를 짓는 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작업부터 시작합니다. 상대방을 악마화시키는 작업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누구를 미워할 때 미워할 이유를 분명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게 합당하냐 하는 것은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그런 일들이죠. 정말 그러냐? 그럴 수 있는 거냐 하는 것은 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아프리카 노예들 뿐만 아니라 전쟁에서 지면 노예가 되는 거거든요. 전쟁 노예들, 그 다음에 이 금전 거래에 의해서 빚을 갚지 못하면 노예가 되는 겁니다. 이런 노예들을 마치 짐승처럼 그렇게 사람 모양을 한 짐승같이 그렇게 여겨서 이렇게 이용했던 것이 이제 인간의 역사, 아주 아주 끔찍한 역사하고 하나님 앞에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역사고요.
오늘날도 이 자본주의 속에서 아주 교묘하게 형식적으로는 노예가 아니지만 내용상으로는 인간을 노예처럼 그렇게 부려먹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주 여러 가지 제도나 그런 그 물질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인간을 노예처럼 부려먹고 사는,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정말 잘못된 그런 일입니다. 네. 그래서 성경이 종이라는 말을 사용하시기는 합니다만 그렇다고 종을 제도나 그것을 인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인정하는 것은. 그러나 그 시대가 노예 제도, 종의 제도 속에서 존재했던 그런 세계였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씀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종이라고 하는 그 개념 속에 들어있는 어떤 부분들을 이렇게 언급하시는 것뿐이지 성경이 노예 제도나 종의 제도를 긍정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빌레몬의 집에 오네시모라고 하는 노예가 있었어요. 근데 노예가 있는데 그 빌레몬의 집을 떠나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언급이 되어 있지 않은데, 여기 보면 빌레몬이 상당히 훌륭한 사람으로 나오잖아요. 훌륭한 사람으로 나오는데 빌레몬이 무슨 비정상적으로 오네시모를 노예를 학대하는 쪽으로 그래서 도저히 못 살겠어서 간 것 같지는 않고요. 아마도 오네시모가 추정입니다만 무슨 욕심이 생겨갖고 이 빌레몬의 집에서 뭘 훔쳐갖고서는 그냥 나도 이제 노예로 살지 않고 그냥 자유인으로 좀 살아봐야 되겠다 하고는 뭘 좀 훔쳐서 골로새거든요. 이 빌레몬의 집이 거기에 소아시아죠. 지금이 튀르키예. 훔쳐갖고 로마까지 간 거예요. 로마까지 가서 아주 멀리 간 거죠. 아주 멀리 가서 거기서 이제 자유인으로 그렇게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또 살아갈 수 있는 뭣도 좀 훔쳐서 그렇게 갔을지 않을까. 이제 그랬죠. 근데 정말 어찌어찌해서 이 바울을 만나게 된 거예요. 로마에 바울이 그 당시에 이제 로마 감옥에 있었잖아요. 감옥에 있었던 바울과 만나게 된, 어떻게 만났는지 알 수 없지만은 하여튼 만나게 되었고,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 듣게 되었고, 오네시모가 회심을 했어요. 오네시모가 회심을 해서 이제 그 오네시모를 다시 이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는 일입니다. 그 당시에 노예가 탈출했다가 다시 잡히면요, 아주 엄청난 그런 대가를 지불해야 됐습니다. 아주 혹독한 그런 체형을 당하고 심지어는 그 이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오네시모를 다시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형제로 대하달라, 이렇게 말해요. 형제로 대하달라. 이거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일이죠. 그냥 용서해 주라 하는 정도는 있을 수 그것도 엄청난 일인데, 근데 그냥 그런 용서가 아니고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형제로 대해달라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네시모가 뭔가 훔쳐간 것 있는 거로 아는데 그거 내가 대신 갚겠다. 바울이 그렇게 하죠. 그러면서 그를 용서해주고 형제로 대해달라 하는 내용이 이 빌레몬서의 내용. 엄청난 겁니다. 이거는 그 당시에 세계 그 질서, 기본적인 질서를 무너뜨리는 일이니까 이건 혁명이죠. 혁명적인 그런 일입니다. 아주 엄청난 그런 말씀이 이 빌레몬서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절, 2절, 3절은 이제 인사말이잖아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을 동역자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고요. 또 사랑을 받는 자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매 아비아. 그래서 빌레몬 다음에 자매 아비아가 바로 나오는 걸로 봐서 빌레몬의 부인일 가능성이 많죠. 부인이라고 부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부인일 가능성이 많고요. 아비아. 그리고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 아킵보는 아마 빌레몬과 아비아의 아들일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아킵보. 이 아킵보에 대해서 골로새서에서 한번 언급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네 집에 있는 교회, 빌레몬의 집에 있는 교회죠. 골로새 교회를 이루는 여러 교회 중에 한 교회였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 빌레몬서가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빌레몬서를 통해서 주신 말씀의 은혜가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 12월의 첫날 새벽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또 주의 전에서 주를 찬송하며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이 새벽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탄의 하나님 이 계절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하나님 귀한 날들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복된 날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육간에 곤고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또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금요 기도와 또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또 김지연 성도 하나님 출산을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 또 건강하게 하나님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의 기도 가운데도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